저 잠옷 샀는데 어떠신가요? 딱, 힘의 차이가 느껴지시는지.
아유.
<laughs> 자, 이거 푸라닭 치킨인데 하얀 이런 느낌. 배고파. 아이엠발 되고 뭐고, 씨. 에이, 아, 참을 수 없다, 이거. 자, 이거는 거의 그 연습할 때 신발 주머니로 많이 썼던.
아, 인정, 인정.
아유, 젓가락을 안 주냐, 이거? 있네?
인정.
겐지, 나이스. 여기, 딱, 아무도 안 맞았고. 앞머리 때문에 이런 페널티를 갖고 있는데, 그래도 꽤 잘하는. 여기! 꺼져, 임마. 하나, 둘, 컷! 자, 이 화물 밀면서 이 틈틈이 먹어주는 이 치킨.
그러다 죽고.
아, 그런 말 하면 진짜 죽고. 약간 화물 뒤로 숨으면서 딱 치킨. 그만 때려! 먹을 땐 계속 안 건든다. 그런 말을 모르는 그런 상도덕이 없는 그런 친구였다. 어? 선생님, 미안합니다. 자, 도망을 가는. 아, 그만 찾아와. 응? 엄마! 너 이미 죽은 거야.
살렸다, 근데.
살린다고? 이걸? 나노가 있고, 볼을 좋아하면, 볼을 좋아하면, 볼을 주면 좋아하겠구만. 꺼져, 임마.
나이스고.
와, 이거지.
나이스, 뭐야.
딱.
아, 어,
<laughs> 아, 뭐, 다들 저렇게 한 번씩 죽지 않나요?
어?
어?
패왕색?
컷이요.
아, 나이스.
아니, 아나님, 그냥.
조용. 어디 갔어? 여기 있네? 딱, 딱, 딱. 한 대만, 한 대만. 딱, 딱. 지금! 하고, 나 힐 한 번만 주면서, 그렇지. 딱. 일로 와, 임마. 딱, 딱. 야, 야, 야. 우리 힐러 대전 한번 해보자. 너 일로 와라. 딱, 딱. 아, 예, 예. 왜 갑자기 안 맞누? 메르시 한 대.
뒤로 와볼까?
오케이, 오케이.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. 딱.
아! <laughs> 아, 개핀데! 와, 이거 되겠지?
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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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나이스. 일리아리 지금 화들짝 놀랐어. 아나가 왜 이렇게 겐지 스타일로 게임을 하지? 아나도 질풍참을 쓸 수 있는, 다들 아셨습니까 그거? 캐리.
이런
전 사실 빨리 지고 싶었던 이유, 치킨 형님께서 이렇게 딱 기다리고 계셔가지고. 예. 아, 솔직히 그 치킨 냄새가 진동하는 방에서 온전히 게임하기란 부처님도 아 이건 좀 약간 이렇게 하시지 않을까요?
본능이다.
<laughs> 자, 뒤틀린 치즈 스틱까지 보이십니까? 약간 물음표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치즈 스틱입니다.
치킨 먹으려면 그냥 메르시 하세요.
어? 아, 되게 그 추천이 나쁘지 않네요.
<laughs>
어! 놀러 와라. 에라 이 새끼야. 어? 바로 그냥 라인 방패 드는데 뒤로 가가지고 딱밤 컷! 아! 후! 어! 아, 미안합니다.
아, 딱총 압수.
<laughs> 까비.
까비.
아니, 너무 앞으로 가면. 야, 왜 굳이 거기까지 가? 대체하지 그냥. 그럼 나도 얘를 때려. 딱 대라. 잘 가고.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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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고. <laughs> 예, 이제 더우셨나 보다. 딱. 야, 그만 맞아. 여기다.
아이고, 이런.
에헤이, 방 없었냐? 우리 힐러들 그 약간 등더블 하면서 이렇게 대학 보내주고 있는데 바로 그냥 뒤통수 딱. 바로 손 잘려. 바로 그냥 뒤통수 딱. 적 자리하는 패시브를 잘 찍어가지고 평타가 좀 센 그런 느낌. 우리 자리하는 다크 사이트 이딴 거 찍고 있고, 약간 마법사 하면은 매직클로 이런 것도 써주고 에너지 볼트 이런 거 막 써줘야 되는데 혼자서 막 텔레포스트 마스터한 그런 느낌. 아, 치즈가 살짝 말랑말랑하면서 쭉 늘어난 느낌이 없고 그냥 고체가 되어버린, 에어컨 밑에 있어서 조금만 더 지나면 이걸로 몽둥이질까지 가능할 것 같은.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맴매 그 딱 약간 이걸로 그냥 때리는 거지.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딱 딱 이런 예.
일하셔야죠, 이제.
예. 유도 힐 밴 넣을 뻔.
야! 정면을 보는 척 무심하게 딱 힐을 하고 있다가 뒷라인에 그 물리고 있는 거 딱 수면척 하지만 맞춰버린 그런 느낌으로 딱 스타일리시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었는데 하일벤의 타겟피. 우후! 생생보? 나이스.
올라가면 돼요?
<laughs> 컷! 너무 좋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 여기 뒤에 뭐이라? 새끼 자연스러운 척 오지네 이거.
이씨.
<laughs> 아니 뭔 구조물인 줄 알았어. 뒤에서 음탕하니 약간 그렇게. 자 여기 칙. 아 까비. 불쾌해? 불쾌하면 너도 안아해.
죽는다, 죽는다.
아니 그 발가락에 힘주고 버티면 사는 거 아닌가요 이거? <laughs> 아니 좀 약간 일부러 약간 그러신. 딱 이때 딱 마셔주는 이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. 자, 미녀는 아니지만 좋아하는, 내가 좋아하면 안 되냐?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마셔줘야 돼요. <laughs> 지금이네. 자, 딱, 다음, 다음. 뭔데 이거 안 차? 아, 다 개핀데? 어디 감? 잘 가고. 바로 그냥 길막.
아, 이거 먹어야 되는데, 안 와.
왜? 뭐 왔나? 잘 가고. 잘 가고. 잘 가고.
아, 죽을 뻔했어.
<laughs> 뭐야 이것들은.
아, 너무 아깝다.
2층에 애쉬.
잠깐만. 2층에? 나이스. 안 되고. 이걸 재우네? 그게 되겠냐고, 임마. 잘 가고. 애쉬 어디 있어?
모르겠어.
여기 있구나, 너. 잘 가고.
그래, 신났다.
<laughs> 맥크리?
어, 막 난리 났다.
신나도 돼. 아, 난리 났어?
어,
<laughs>
막 그냥 앞으로 막 간다.
잘 가고. 한 번 더 죽이고.
뒤로 와야 하고,
네. 너무 신난 건 나도 마찬가지였고. 잘 가고. 나도 잘 가고.
내가 대신 맞아주고.
오, 나이스. 뭔가 힐 밴. 잘 가고. 딱, 어? 거의 클럽 가드. <laughs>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.
봐봐, 얘 신난 거 한번 봐봐.
한번 볼까?
<laughs> 여기부터.
여기서부터.
어,
본인 에임에 취했고,
봐봐. 어, 진짜.
하지만 안 맞고.
약간 막 둔피.
둔피 그 약간 잘 나가는 형 그 옆에 딱 껴놓고
어, 맞아, 맞아. 아, 딱 그거.
꺼들먹거리는 그런 에임은 딱 그렇게 많이 맞지 않는, 싸움은 그렇게 잘하지는 않는 <laughs> 그런 거지만, 우리 형 옆에 왔네? 평소에는 조용히 딱 있다가 우리 둠피스트 형님 딱 나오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었다. 오케이. <laughs> 존나 웃기네.
진짜.
까불지 말자.
뭐하지? 그래서 삶은 묵고가 뭐야?
<laughs> 아, 그래? <laughs> 왜 애를 긁어?
<laughs>
<laughs> 아, 웃겨.
무.
뭐고?
<laughs>